위로 올라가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저 건물 건물에 불 들어온 것 같은데?
책에서 봤어. 엄마, 엄마, 나 사진 찍을 거야.
어.
엄마, 엄마, 잠시.
어, 어, 어.
저기 아래쪽에.
네, 네.
잠깐, 잠깐, 잠깐.
어디 아래쪽에?
건물 안에 선 같은 거 있잖아.
아, 드론이 처음 저렇게 시작하나?
어.
어디 저기 지금 옆으로 쫙 저게 드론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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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색깔 어 어 어
색깔이 바뀌잖아.
저, 저 봤지?
어 진짜 드론인가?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드론이다.
오, 맞네.
날아간다.
진짜야!
우와, 맞네.
천재다!
다영아, 너 천재야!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책에서 봤어?
어, 세상에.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멋있어.
거품 빨리 받아.
우와, 얘들아 너무 멋있다. 저거 봐봐. 하늘로 풍선 같아.
반딧불이 같아.
너가 이거 찍어줘.
그대로 여기다 책상에 놔봐.
이것 봐.
책상, 책상에 놔봐.
이거, 이거.
놔두고 어, 어.
이렇게. 어.
오, 어머 세상에.
나는 건물에 어 저봐. 우와,
시연아, 봐봐.
봐봐.
오.
우와,
와! 꽃이 많다.
시작해버렸어. 와우.
우와.
환상적인 타이밍 아닙니까?
장난 아닌데?
나 더 몰랐어.
명당인데.
음.
이야.
내가 비눗방울 부니까 더 좋다.
어.
음.
가볼래.
야, 시장은 저렇게 할 줄 몰랐어. 나는 그게 건물인 줄 알았어.
어, 또 뭐, 뭐 만들려나 봐.
아따 진짜.
밑에 뭘 깔아야 될 것 같아.
아, 또.
<laughs>
이거를 깔아.
어! 얘들아, 저거 봐봐.
우와.
어? 편지다.
편지 봉투다 진짜.
나 이거 못해서.
와, 이거 봐봐, 저거 봐봐. 얘들아, 저거 봐. 시연아, 저거 봐봐. 어머머 세상에. 너무 멋있다. 나비 날아간다.
오.
나비 날아가는 거 봐봐. 세상에. 음.
뭐야. 그런데 그거 알아?
음.
드론은 이렇게 밖에서 날리면 추락할 수도 있고 날리면 안 되는 게 법이래.
음.
원래는 그래.
그래. 오, 그렇구나.
앉아서 보세요. 앉아, 앉아서 보세요.
태연아 여기 앉아서 봐.
편하게, 편하게 앉아서 보세요.
어. 시연아, 앉아.
비눗방울 불래.
자, 그래. 앉아서.
비눗방울 빨리 해줘.
비누방울까지 같이 나오게 찍은 거야?
너무 좋은 날을 잡아서.
내가 비눗방울 너 쪽에서 줄게.
의도하지 않았으나.
저기 앉아.
아, 귀여워.
아, 이번엔 얘다.
이야, 저거 봐.
우와, 예쁘다.
앉아.
어머.
자, 저기.
이제 이쪽에서 불어줘,
이야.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쪽. 이쪽에서 불어줘.
아, 딱 여기서 보게 저기서 하는구나.
시연이도 앉아가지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람이 다현아 마음대로 안 돼. 바람이 불어야 된다고.
<laughs> 연출을, 연출을 시키는 거야?
나 이쪽으로. 아, 아, 내
<laughs>
이쪽에서 불어야지 그쪽으로 날아가겠다, 자연스럽게.
아까는 바람이 이쪽에서 불었거든.
야, 시연이는, 시연이는 저거 보지도 못하고 불, 이거만 보, 불기만 보는 거야?
아, 이걸로.
<laughs>
해봐.
와.
시연아, 이제 그만 불고 저거 봐.
에이, 뭐, 뭐가 됐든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라 그래요.
예쁘다.
<laughs>
와! 비눗방울 방금 됐다.
어, 저거 뭐야?
우와, 이거 봐. 얘들아, 너무
이야.
뒷모습.
귀엽다.
이야.
와!
어, 이거는 걸 블랙핑크인가?
이야.
<laughs> 왠지 블랙핑크 같지 않아요?
오, 멋지다.
바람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우와, 어, 잘했어, 잘했어. 시연아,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야, 너희들도 연출을 좀 해야 되겠는데?
야, 야, 큰언니가 이거 영화 연출할 게 아니라 <laughs> 니들이 해야 되겠구나.
아니야, 사진은 잘 찍잖아.
또 뭐, 또, 또 뭐야? 뭐야? 또 무슨 모양이야?
아,
복귀 되고 있어. 어.
너무 무섭다.
아, 동그라미.
오, 멋있어.
우와, 지구처럼 됐어.
우와, 나는 저거 봐봐.
이제 그만해봐봐.
이제 그만해봐라.
와, 오, 봐봐. 저기 봐봐. 저 원 안에서 막 춤추고
우와, 우와,
어, 춤을
있어.
우와.
추고 있어.
이걸로 바로. 이때 내가 비눗방울을 불어야 돼.
와, 저 드론 불을 껐다 켰다 하면서 저거 만드는 거야.
날아가는 거.
저거 다 그걸로 한다며, 자동으로.